This is hit and run like thunder. 벼락처럼 치고 빠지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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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리우스는 제가 나름 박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또 던진다고? 아, 아니야. 잠깐 지키는 내내. 아. 하... 그래, 니네 꼴리는 대로 처해.
스승의 자리를 포기하는 선생님들이 늘고 있습니다. 교사의 권위는 떨어지고 학생들과의 갈등은 늘어나기 때문이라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김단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야, 니네 맘대로 처해. 어? 니네가 이딴 식으로 하면 니네만 학고 맞지 뭐 내가 학고 맞냐? 난 교수고 너넨 학생이야. 니네 꼴리는 대로 처하세요. 잠을 자든 오질 않든 뭐 내 멱살을 잡든 니네 맘대로 처하세요.
삼십 년 넘게 교직 생활을 한 최근 명예퇴직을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 내 강단도 뺏겼어. 내가 강단에 서 있는데 나한테 로우 킥 날리고 뺏어간 느낌이다. 아씨. 그래, 니네가 손해지 내가 손해냐, 애송이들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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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괜히 오바했다. 아, 오바 쌉쳤다. 자, 쉽게 쉽게 합시다. 쉽게 쉽게. 정글 다리우스. 일단 최근에 패치가 되면서 정글을 쉽게 돌 수 있게 패치가 됐습니다. 출혈 데미지가 쫙쫙 잘 들어가요. 그래서 정글 다리우스를 실제로 쓸 수 있고요. 뭐 정글 모르가나 같은 것도 쓰고 정글 모데도 있고 뭐 여러가지 많잖아요. 그런 배경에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룬은 원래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지금 저처럼 난입 쪽을 들건, 들거나 혹은 정복자 쪽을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 hit and run, 약간 달리기 원투를 선호하기 때문에 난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쁘게 돌아다니면 뭔가 많이 하는 것처럼 보여요. 쓰레기야! 그리고 점멸을 들어도 되고 유체화를 들어도 됩니다. Like 올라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빠질 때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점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템빌드 같은 경우는 아, 지금 진도가 너무 빠르나 혹시? 지금 진도 너무 빠르나? 이렇게 총알탄처럼 진도를 쏟아내면 못 따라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해, 천천히. Slowly, slowly. 졸리면 자. 졸리면 자야지. 실제로 여러분 대학교 가면은 잔다고 해서 깨우는 교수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건 못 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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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렇기 때문에 플래시 점멸을 들었습니다. 플래시에 대해서 좀 참고하시면은 여전히 플래시를 D에 드는 애송이 학파가 있습니다. 플래시는 D학파와 F학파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어요. 약간 일종의 예송 논쟁 같은 느낌? 무슨 파 무슨 파 싸우는 느낌, 뭐 찍먹파 부먹파 싸우는 느낌처럼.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탕수육 같은 경우도 찍먹파가, 찍먹파가 부먹파를 찍어 누른 지가 좀 됐거든요. 저는 찍먹파고요. 뭐 부먹파에선 인정을 안 할지 몰라도 대세는 찍먹파입니다. 뭐 그런 것처럼 F 점멸이냐 D 점멸이냐 논쟁이 끊이지 않는데 F 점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논거로 페이커가 F 점멸입니다. 거기서 보통 말이 끝났죠. 그렇게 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글을 돌아줍니다. 원래 풀캠을 하려다가 좀 참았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D 점멸을 하겠다는 애송이들이 꼭 있어요. 해 그래 D 점멸 안 말려. 뭐 자기가 D를 하겠다는데 플래시의 F가 무슨 약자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F가 무슨 약자인지도 모르고 말이야. 어? 깝깝한 일이죠, 애송이들이. 너도 출혈, 너도 출혈, 너도 출혈, 너도 출혈, 너도 출혈, 너도 출혈.
아군이 당했습니다.
긁어주고 너도 출혈, 너도 출혈, 너도 출혈. 그 와중에 우리 팀도 출혈. 그리고 빠른 갱킹. 빠른 타이밍 갱킹. 혹자는 정석적인 타이밍 갱킹이라고 하죠. 하지만 정석이 왜 정석이냐? 알고도 못 막으니까 정석이다 이 말이다. 평 W는 기본으로 해주시고요. 천천히 잡아줍니다. 그리고 빠져줍니다. Like ghost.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이 정석적인 타이밍이 뻔한 것처럼 보여도 잘 당해줘요. 자, 그러니까 정석이라고 하는 거고 진짜. 안 그래요? 네, 저는 안 움직입니다. 아 이거 아 그래 다시 얘기하면 진짜 쉽게 강의해드릴게요. 진짜 쉽게 쉽게. 어려운 거 무슨 또 여러분 무슨 사이트를 가니 무슨 챌린저들 하는 거 보면 다리우스 무조건 발분 가죠. 여러분은 발분 같은 거 가지 마세요. 발분 그런 액티브 아이템 그런 걸 왜 갑니까? 쉽게 쉽게 해야지. Understand? Active 아이템을 최대한 빼세요. 최대한 쉬운 걸로 하세요. 쉬운 걸로. 알겠죠?
적이 학살
그래서 저는 터화공을 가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쉽죠? 쉽게 쉽게. 쉽다 쉬워 생각을 말자. 아니 야, 터화공 쓰는 거랑 발분 쓰는 거랑 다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 정도인가 수준이? 아니 우리 학교 수준이 이 정도야?
아, 좀 실망스럽네. 와, 학교의 위상이 땅에 떨어졌구만. 아, 화면 설정도 안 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화면 렉 걸리게 설정돼 있었잖아요. 이런 것도 무슨 제대로 손들어서 지적해주는 학생이 없어. 반장 누구야? 아니, 이거를 얘기를 안 해주네. 이거 강의로 치면은 불 끄고 강의하는 건데 이걸 아무도 처 말을 안 하네. 자세들이 다 글렀네 아주. 진짜 깝깝하다. 일로와, 일로와. 으샥! 평 W? Q? 아, Q가 안 맞았어. 어? 들어와주네 애송이가. 여기까지. 나 어떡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이거 여기까지 들어온 거 좀 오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말이야, 리조또 리조또 리조또가 everything이에요. 결과가 모든 걸 좌지우지합니다. 야쏘 좀 매섭거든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도 풀 있었어? 아, 그리고 방금 평 W도 미스 났어. 아, 나 개 짜증나. 나 짜증나. 아, 근데 왜, 왜 게임이 이래? 뭐야, 언제 이렇게 됐어 게임이? 이거 안되겠다. 갱갱갱으로. 아니, 아, 갱갱갱을 했는데 관문을 그렇게 열면, 아, 그냥 싸우자. 내가 캐리한다. 아니, 풀들이 왜 다 있지? 아니, 근데 진짜 뭐야? 아니, 언제 이렇게 돼 있었어? 아니, 나, 나 입 털면서 하느라고 의식을 못했는데, 아니 왜 게임이 가있지? 이딴 게임은요 정글 돌아봤자 답 없어요. 그냥 갱갱갱으로 하는 겁니다. 예.
적이 학살
아, 나는 bottom이 상대 정글 찍길래 이기고 있는 줄 알았어 솔직히. 아, 근데 아예 개처발리고 있었구나. 이러면 아예 정글에 들어갔으면 안 돼 아까. 지금 알았네. 카밀 말 잘했다. 아니까 좀 찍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교수는 지금 의욕을 상실했다. 근데 강단에 서다 보면요 별의별 꼴을 다 겪습니다. 이럴 때 멘탈을 잡아야죠. 화공탱이 더 좋아요 발분보다?
적은
음, 그랬으면 화공탱이 메인 추천템에 떴겠죠? 발분이 좋습니다, 잘 쓰면. 근데 저는 초심자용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급자용. Understand? 아, 이거 그냥 따기 좀 어려운데.
으차! 야쏘 하이파이브 쫙! 야스! 나이스! 보통 일반적인 인식은 야쏘가 약간 문제야라는 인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엔 야쏘가 아주 반장이네, 반장. bottom은 뭐 항상 말썽쟁이들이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다리우스냐면요, 맞춤형 정말 난이도 낮춘 다리우스, 쉬운 다리우스, 탱다리우스입니다. 탱다. 탱다 아시죠? 탱다. 예, 이건 탱다예요. 탱다. 그래서 쉽게 쉽게. 어차피 딜은 충분해요. 딜은 나오기 때문에 탱다로 가는 거야. 오케이, 풀 빠졌고요. 찍어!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씨, 마무리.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딜은 나오죠? 그리고 망갑을 가줍니다. 그러니까 약간 무슨 느낌이냐? 약간 우디르 프렌드 느낌? 아니야, 프렌드라기보다 우디르 cousin 느낌. 뭔 느낌인지 알지? 우디르 nine cousin? 구촌 같은 느낌 우디르의? 그런 식으로. 애송이들은 게임이 끝났으니까 동력을 잃었지. 근데 나는 강단에 서면서 이런 일을 수없이 겪어왔어. 내 일을 묵묵히 난 할 뿐이다. 얘네가 이겨줄 애들이면 이겨주는 거고 아니면 안 되는 거고. 그럴 거면 우디르 하라고 하시는데 우디르가 당연히 좋죠. 우디르 있으면 우디르 하세요 그냥. 정글 다리우스 이딴 거 하지 마세요. 그렇게 따지면 우디르가 좋아요. 나는 구라 안 까. 아니 나는 학생들한테 팩트를 얘기해줘야지. 아니 삐진 게 아니라 팩트라고, 팩트. 우디르가 좋아. 아니 이거 진실은 알려줘야지. 내가 진실한 거 하나만으로 이 자리까지 왔는데, 어? 아니 우디르 밴했다고 이걸 왜 해? 딴 거 할 거 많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앞비전 빠졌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나에게 가고 있어. 찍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뒤졌어? 블루 강타! 이미 뒤졌어. This is me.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저 교수 자격 있습니까?
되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이런 최악의 정말 하드한 난도에서도 어느 정도 이 정도 보여준다는 건 꽤 잘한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쉽게 쉽게 어? 탱다리우스, 탱다, 탱다 좋죠. 이게 사람들이 무조건 다리우스는 딜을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게 맞긴 맞아요. 근데 탱커로 가도 일 인분 하긴 좋습니다. 그래도 카이사 학생이 방황기가 끝난 것 같으니까 이겨줄까? 이겨주자. 오케이. 찍어! 아!
찍어! 아! 카이사 학생 입 터는 게 한마디 해야겠다, 따끔하게. 찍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그리고 탱이라서 버텨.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잘했지? 아, 근데 솔직히 탱다리우스라서 개약하다. 너 일로 와봐. <laughs> 진짜 우디르랑 비슷해. <laughs> 어때요? 이 압박 어때? 느낌 있어? 근데 우디르보다 더 위협적이야, 따지고 보면. 저 뚜벅이 원딜이었으면 그냥 뒤졌는데 저거. 아이. 아니, 내 거 누가 털었어. 오. 아, 마무리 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이다, 제압. 제압 먹었어, 제압. 나 빼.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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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뜨거운 코트를 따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지금. 아씨. 아, 나 어떡해.
적이 미쳐 날뛰고
아, 나 짜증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근데 여러분, 관점을 바꿔봐. 만약에 내가 일반적인 다리우스였다? 그럼 일 초 컷이었단 얘기야. 인정? 이게 탱단데도 이 정도인데 기존처럼 밟은 가고 그냥 그렇게 했으면 이게 지금 버틸 수가 없어, 이 게임.
포탑이
그나마 탱이라서 좀 비빌 수라도 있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씨, 가고 싶은데? 나 이속 빨라. 나 이속 빨라. 아, 좀 주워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찍어!
전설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찍어! 아, 데미지 개쓰레기처럼 약해.
더블 kill, triple kill.
근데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찍어! This is me. 잘 큰 이즈리얼 십오 킬 이즈리얼 물리쳤다. This is 탱다. 사람들은 탱다를 무시하지. 하지만 나는 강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나다. 만족해?
이제 좀 만족해? 내가 왜 이런 템트리 갔는지 이제 나를 이해하겠어? 야! 살짝 드리블. 아, 내 역할은 드리블 역할이야. 걱정 마. This is dribble. 아이, 봐봐. 리조또를 봐. 잡았지? 봐봐. 리조또를 보라고. 이것저것 다 빼고. 리조또를 봐. 리조또를. 내가 이용한 건 이 녀석들의 심리야. 얘네들은요, 빼질 않아. 그래서 같이 이렇게 좀 놀아주잖아? 그럼 끝까지 있다 다 뒤져. 이게 설계라는 거야. 알겠어요? 여러분은 이길 줄을 몰라. 어떻게 하면 이 구간에서 이길 수 있는지 몰라. 내가 안 달려들었잖아? 쟤네 뺐어. 결과론이지. 누군가는 결과론이라고 얘기할 거야. 근데 그거 알아? 원래 인생은 결과야. 과정? 그딴 거 남 들으라고 좋은 소리 하는 거야. 사회 나가봐. 과정 누가 봐. 결과만 보지. 배울 때는 그런 얘기하지. 나도 상민이한테 과정이 중요하다 이 얘기하지. 근데 나 혼자 드래곤 먹는 거 맞아? 야! 야! 일로 와. 어, 잠깐만, 얘 뭐야. 호흡 지렸다 진짜. 우리 호흡 지렸다. 이건 어때? 아, 찍어를 해야 되는데. 어, 얘 묻었어, 묻었어. 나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패배로 가고 있어. 다리우스는 top champ이기 때문에 원래 강타 싸움이 약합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얘네 또 안 빼지. 또 안 빼지, 애송이. 나도 핑 찍는다. 나도 like 카이사. 나도 계속 찍어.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아, 개 같아서 못 해먹겠네. 이 개가 쓰레기 뚜벅이 친구야 진짜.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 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한 네가 있잖아. 저기 파고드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바로 지금이야. 놓치지 않아. 날 부르는 나 이제 빼고 싶어. 근데 그거 알아? 쟤네도 나를 때리는 맛이 있으니까 안 빼는 거 진짜 지옥 아니냐 방금? <laughs> 이즈리얼이 저 패는 맛이 있으니까 나를 안 빼고 계속 때리는데 진짜. 와, 와 쫓아가서 문 게 진짜 개웃기네. 아! 야! 안돼. 아, 이즈리얼 하지마. 리씨 감사요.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나에게 가고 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his is dribble. This is tanking. This is dribble. And win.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 탱다 맘에 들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만! 너네들은 진짜 멈출 줄 모르는구나 진짜 너네들은. 진짜 대단하다 너네들. 야, 나 이거 무서워.
적에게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가 제압되었습니다.
야, 좁은 길목에서 막는 게 like 장비. 야, 장팡파에서 그냥 돌진해서 뒤졌던 장비 같아. 평행 역사라고 할까? 장팡파의 장비, 장비는 길목을 막고 있었잖아요. 얘는 앞으로 박았어. 그랬으면 장비도 뒤졌어요. 나 이거 못 참겠는데? 어? 얘도 못 참, 얘도 못 참네요, 얘가? 아니 왜 나만 보면 맨날 궁 써 리산드라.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찍어! 찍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땅땅해. 나 탱탱해. 아니 리산드라 맨날 나한테만 궁 써요. 근데 내가 딜러라고 생각해서 그런가? 이건 인정하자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일반적인 딜다리우스를 했잖아? 혹은 조금 극단적으로 딜다리우스를 했잖아? 이거 못 이겼다. 인정? 아, 이거는 진짜 좀 특수한 상황인데, 근데 탱커를 가면 일 인분 이상 하기가 보통 평균적으로 잘 돼요. 이건 팩트야. 그러니까 이거 좀 듣는 학생에 따라서 잔인한 얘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팩폭 하나 할게요. 못하면 못할수록 탱커가 좋습니다, 사실. 누드린, 누드리는, 누드린, 누드리는 쓸어버려. 찢어버려. 누드리는 찢어버려.